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경남 창녕군 창녕읍, 저렴한 토지매매, 저렴한 임야금매매, 시골 땅끝 매물, 영림용지, 약초재배지매도 자연발생로가 있어서 차가 임야 근처까지 들어갑니다. 임야하단부에 저수지가 있어서 물공급이 원활합니다. 전봇대가 100m 이내 거리에 있고 임야의 평균 경사도가 20도 미만으로 완만한 편입니다. 창녕군청, 창녕IC 차로 약 10분 거리, 창녕문화체육관, 창녕공설운동장, 창녕군립수영장이 차로 4분 이내 거리에 있어서 편의시설과 체육시설 이용이 용이하고 고속도로 접근도 좋은 편입니다. 땅이 넓어 영림용지나 약초재배지, 농막별장부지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토지면적 12,297㎡ 3,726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